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분들을 위한 무릎 건강을 지키는 5가지 운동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무릎은 약해지기 쉽고 통증으로 일상생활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운동을 통해 무릎 관절을 튼튼하게 유지하고 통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발목 펌핑 운동. 앉거나 누운 상태에서 발목을 위, 아래로 움직여줍니다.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반대로 발등을 펴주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종아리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부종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15회 반복해주세요. 무릎 펴기 운동. 의자에 앉아 다리를 쭉 펴고 5초 정도 유지합니다. 이때 허벅지 근육에 힘을 주고 무릎 뒤쪽이 바닥에 닿도록 노력합니다. 다리를 천천히 내리고 이 과정을 1015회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여 무릎을 지지하는 힘을 키워줍니다. 다리 들어올리기 운동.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바닥에서 15cm 정도 들어올립니다. 5초 정도 유지한 후 천천히 내립니다. 다리를 바꿔가며 1015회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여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앉았다 일어서기 운동. 의자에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처음에는 의자를 잡고 하다가 익숙해지면 손을 앞으로 뻗거나 의자 없이 해보세요. 15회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하체 근력을 키우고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벼운 걷기 운동. 실내 또는 실외에서 가볍게 걷는 운동을 합니다. 처음에는 5에서 10분 정도로 시작하여 점차 시간을 늘려나갑니다. 걷는 동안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춥니다. 걷기 운동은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관절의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이 5가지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면 무릎 건강을 지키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운동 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을 하고 운동 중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건강한 무릎으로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